아이씨, 짜증나. 차 탈 때 비에 다 젖는다. 그래도 불어라 바람아. 천천히 불어도 괜찮다. 인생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불어라 바람아. 내려라 비야. 비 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걸 깨닫기 위해 내려라. 그렇게 나 대신 울어주어라. 맺혀라 빗방울아. 작은 방울인 네가 모여 결국엔 물줄기가 되어 흐르는 모습을 보며 오늘 나의 하루가 흐르는 물줄기가 되기 위한 하나의 방울이었음을 알 수 있도록 맺혀라. 떠있어라 구름아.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듯 구름 한 조각으로 날 비출 빛을 가릴 수 없다는 것을 알도록. 움직여라 태풍아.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걸 깨달을 수 있도록 움직여라. 그래도 피해는 주지 마라.